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14-31 일반 별 3개 클리어 공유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미친 난이도였는데요. 수많은 조합으로 시도를 해봤는데 힐러 3명을 데려가니 딜이 부족해서 시간 내에 클리어 못했고요. 하핫. 딜러를 데려가보니 보스 쫄몹 분신술 때 다 녹아버려서 골아팠습니다. 아니 18 이걸 어떻게 라고 생각도 했었는데요. 그래서 내린 결론은 다카 흑당 에클 모카 퓨바입니다. 보물은 무공비 깃털 시계고요. 혹여나 보스 스테이지에서 흑당과 다카가 동시에 죽으면 흑당 오피감으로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시간은 많이 남거든요. 그리고 운도 좀 따라줘야 합니다. 마지막 보시면 다카가 겨우겨우 살았어서 별 3개 클리어가 가능했다는 점. 그래도 이 덱으로 원투 원클로 깬 건 맞습니다. 도핑은 영상 후반에 준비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하하. 여러분들도 극한의 14-31 꼭 깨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뿅!